오늘은 이월 이십일일이고 아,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한 주의 지혜는 어른이 된다는 것은 사람과 세상을 내 맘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무기력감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저번 주의 지혜와 조금 비슷하기는 한데요. 어떠한 일에 대해서 야단법석, 안절부절하지 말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항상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어, 왜 이렇게 됐지? 어떡하지가 아니라 예전에 과거에 나는 항상 그렇게 대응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모든 것을 문제화시키지 않고 아, 이렇게 됐구나. 그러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뭐지? 하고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어른이 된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릴 때, 음, 예전에 나는 아직 어른이 덜 되었으니까 어, 이것이 미성년자이냐, 뭐 성인이냐 이런 법적인 나이를 떠나서 인격적으로 많이 미성숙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대해서 안절부절하고 야단법석을 떨면서 어, 좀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떠한 결과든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인생이 내 맘대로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네, 특히나 사람과 세상을, 음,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내 맘대로 통제할 수 없다. 어, 사람을 내 맘대로 통제할 수 없지만 이것을 무기력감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결국은 어, 성숙한 어른이다라는 것인데, 그런데 보통 우리는 음, 인간관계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사랑한다는 그 이유로 함부로 통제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라 무기력감 없이 이렇게 잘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과 인간관계를 맺을 때는 모든 것이 나의 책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간관계의 선별 작업을 통해서 나와 맞는 사람인지 맞지 않은 사람인지, 혹은 이 사람이 정말로 어, 인격적으로 미성숙하거나 뭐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정말 잘 알아보는 그 선구안을 기르는 것도 나의 책임이고, 그리고 나와 잘 맞는 서로 윈윈할 수 있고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도 제 어, 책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무기력감 없이는 받아들이지만 분명히 어, 예전에 그 현재의 말씀 중에서도 함부로 인간관계를 맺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를 맺어서 어떤 사람이 아, 이분하고는 정말 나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할 수 있겠다라고 마음이 들면 그 뒤부터는 그냥 이걸 아, 왜 이러지? 저러지? 이렇게 계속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무기력감이나 실망 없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그리고 진정한 성숙한 어른이 아닐까? 라는 생각으로 이번 또 한 주도 좀 더 항상 제가 원하는 것, 평온한 마음, 차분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이번 한 주 동안 항상 매일 아침 이 지혜를 상기시키면서 어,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오늘의 감사노트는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평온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아무 걱정 없이 그냥 평온하게 시작할 수 있는 하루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 원하는 책 마음껏 읽을 수 있고 운동 갈 수 있는 그 시간적 경제적 여유에 감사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내 시간을 내 맘대로 쓸 수 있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걸, 어, 하고 싶은 시간에 쓸 수 있는 것은 아, 정말로 행복한 삶인 것 같습니다. 내 자유의지대로 사는 삶이니까요. 그리고 잘했던 점은 일 년 넘는 시간을 기다려서 레깅스를 원하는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사실 이게 제가 레깅스를 이제 운동할 때 레깅스를 사야 되는데, 왜냐면 지금 일 년 넘게 거의 매일 입으니까 그래도 조금 레깅스가 비싸기는 한데 비싼 가격을 하는 건지 비싼 값을 하는 건지 확실히 일 년을 입어도 아직도 입을 수 있기는 하지만 새로운 레깅스를 지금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운동을 매일 가니까 저걸 매일 입었다고 생각하면 어, 저 정도 견뎌주는 것도 진짜, 어, 참 좋은 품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레깅스를 좋아하는데, 아, 기본적으로 일 년을 기다려서 거의, 그러니까 작년 연말에 이제 크게 세일을 하니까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거의 일 년을 기다려서 사십 퍼센트 세일. 이게 보통은 이십에서 삼십에서 멈추는데 사십 퍼센트 세일을 이 아무것도 아닌 기간에 갑자기 이렇게 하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래서 바로, 어, 레깅스를 구입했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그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거, 이게 중요하기는 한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느낀 것은 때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지만 과연 그 사십 달러, 사십 불을 아끼기 위해서 매일 세일 체크했던 것이 맞나라는 그 딜레마에 빠지기도 했지만 어쨌든 기다린 끝에 원하는 것을 가져서 기분이 좋아요. 약간 그게 딜레마예요. 이 사십 불을 아끼려고 매일매일 그거를 체크했다는 거, 아니면은 그냥 삼십 퍼센트, 어, 사십 불 안 아끼고 그냥 매일 체크를 안 하는 그 삶은 어땠을까, 이런 좀 생각도 해보고요. 어쨌든 이렇게 또 사십 불을 아꼈으니까, 어, 제가 또 다른, 어, 제품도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래도 항상 돈을 좀 아끼고 세이브하는 건 세일을 받으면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어, 기적적으로 이렇게 제가 원하는 가격에 아, 레깅스를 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충분히 먹었더니 컨디션이 좋아요. 이게 제가 원래는 주중, 아, 주중이 아니라, 어, 그, 어, 뭐라고, <laughs> 죄송해요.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During the daytime. 아, 영어 쓰면 안 되는데. 오전 시간인가? <laughs> 오전, 오후 시간에는 제가 거의 다, 음, 그 식욕이 없어서 정말, 어, 좀 뇌를, 기능을, 내 기능을 위해서, 왜 이렇게 자꾸 지금 영어 때문에 큰일 났네요. 한국말이 잘 안 나오네요. 음, 그래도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뇌의 기능을 위해서 또 연료도 필요하니까 정말, 어, 약간 허기를 채운다는 개념으로 조금만 먹었는데, 어, 어제까지는 그랬다가 오늘은 아, 이게 아니다. 왜냐면 컨디션이 자꾸 나빠지니까 체력이 떨어지니까 명확한 이유를 모르니까 오늘은 정말 점심을 빠른 시간에 일, 이른 시간에 든든히 먹었어요. 음, 든든히 먹고 나니까 몸도 따뜻해지고 체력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음, 체력이 떨어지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어, 점심을 아주 든든, 든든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빴던 점은 어제 불을 켜고 교정기도 끼지 않고 순간 기절해서 잠들었습니다. 아, 어제 정말 내가 잠깐 누워서 좀 잠이 와서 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누웠는데 다행히 정말 이는 닦아서 <laughs> 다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불을 다 켜고 교정기도 끼지 않고 아침이 되었어요. 거의 기절해서 그냥 기절하고 그냥 눈 뜨니까 아침이 되었는데, 어, 좀 불을 안 끄고, 켜고가 아니라 끄고네요. <laughs> 불을 안 끄고 교정기도 끼지 않았지만 어제 정말 꿀잠을 잔 것 같기도 하고 거의 한 열 시간 넘게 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누울 때는 불을 끄고 교정 끼고 내가 어느 순간에 순간적으로 기절해서 잠들지 모르니까 아, 좀 앞으로는 좀 더 조심해야겠습니다. 전기세가 너무 아까워요. <laughs> 그리고 배운 점은 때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지만 과연 사십 불을 아끼기 위해서 매일 실직했던 것이 맞나라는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지만 어쨌든 기다림이 원하는 것을 가져서 기분이 좋아요. 음. <clears throat> 그동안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시간이 될 때 그 가격을 체크했던 거 이게 맞나 싶지만 잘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냥 가만히 있어서, 어, 십 불, 이십 불 나오지 않잖아요. 어쨌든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컨디션이 좋았는데 물을 마시고 급격히 나빠져서 당분간 기상 후 물을 마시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한번 내일 컨디션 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해야 할 일은 과제를 어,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청소하고 밥하고 감사편지, 감사편지. 와, 주중 목표 저번 주에도 못 이뤘어요. 진짜 저번 주부터는 꼭 실천하려고 했는데 감사편지를 못 했는데 오늘 좀 컨디션이 좋으니까 감사편지를 한번 써보는 방향으로 해볼까 하, 하겠습니다. 지금 뭔지 모르지만 제가 음, 밥을 조금 든든하게 먹어서 그런지 어, carbohydrate spike, 탄수화물 스파이크가 일어나서 그런지 약간 조금 차분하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최소한, 최대한 이렇게 자꾸 말도 버벅거리면서 그렇지만 최대한 차분한 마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오늘 이제 어, 물건 도착하면 마지막으로 리턴할 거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의 목표는 항상 그렇듯 한국 번역 어, 하루 한 문단. 어, 맞아요. 오늘 한국 번역 하루 한 문단 해야 돼요. 그리고 의료 통역 두 번 해야 되고 일주일에 두 번. 그 다음 메이크업 하기, 그다음 감사 편지 보내기. 이렇게 한번 잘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